안녕하세요, 피부지킴이 이상준입니다. 중학교 때까지는 피부가 아주 좋았는데 고등학교 오면서 피부가 막 너무 심해지고 나빠지고 어 그리고 먹는 것도 피자나 고기 좋아하고 엄마가 많이 걱정이 되시니까 또 이렇게 문의를 주신 것 같아요. 특히 사춘기 때 여드름은요, 안드로겐이라는 호르몬이 많이 나와서 그게 피지를 많이 만들어내게 하고 그게 밖으로 배출이 돼야 되는데 못 나가면은 염증이 생겨서 여드름이 된다고 했죠. 중학교 때까지는 적어도 피부는 사춘기가 아니었던 거죠. 그리고 고등학교가 되면서 피부가 사춘기가 시작이 됐다고 보시면 됩니다. 그 전에는 유년기거든요. 그러니까 다시 옛날로 돌아가기는 어렵죠. 그러니까 이 시기를 잘 넘겨서 사춘기로 벗어날 때까지 피부가 온전히 보호되도록 하는 게 목표인 거죠. 여러 가지 뭐 요소가 있죠. 생활 습관도 있고 식습관도 있고, 제일 필요한 것은 세안을 좀 꼼꼼하게 하는 겁니다. 그러니까 유분이 좀 많을 때는 남자들 같은 경우에는 낮에도 물세안을 자주 하고요. 그래서 피부에 유분감 좀 씻어내고 피부에 묻어있는 상재균들 같은 것들도 좀 줄일 수 있고, 저녁에는 클렌저를 이용해서 클렌징을 하고, 그때도 너무 뽀드득하게 하는 거는 좀 피하는 게 좋겠죠. 그런 것들이 적어도 염증 여드름을 좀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. 크게 나기도 하고 그러는 경우에는 특히 손을 대지 않아야 되겠죠. 손을 대가지고 오히려 덧나거나 썩나거나 할 수 있으니까요. 남자아이들도 피부과를 가야 되냐고요? 네, 그죠. 피부과를 간다는 거는 좀 더 전문적인 치료를 받게 되는 걸 의미하는데요. 이렇게 바르는 약이나 먹는 약 같은 처방이 있을 거고, 그 다음에 피부과에서 하는 스킨 스케일링이나 피지샘을 좀 줄여주는 그런 레이저들, 그런 종류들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는데요. 당연히 여드름 피부에 도움이 되고 고등학교 시절을 잘 거치고 피부 사춘기를 벗어나서 성인이 되어서 흉이 생기지 않는 상황을 만드는 데 도움이 됩니다.